안녕하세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조금 뜬금없어 보이긴 하지만 이 CPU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 CPU는 중앙처리장치라고 불리는 반도체이죠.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고 잘 아는 반도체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지피유나 엔피유 같은 AI 반도체에 밀려서 좀 변방으로 관심이 좀 밀려난 듯한 반도체이기도 해요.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반도체임은 분명합니다. 이제 CPU가 중앙처리장치잖아요. 컴퓨터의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하는 반도체입니다. 컴퓨터의 모든 연산과 제어를 담당하는 반도체가 바로 CPU예요. 궁극적으로는 사용자가 입력한 명령을 해석하고 실행하는 역할을 다 CPU에서 담당을 하는 겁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하면서 지피유, 엔피유, neuromorphic 반도체 등 굉장히 어질어질한 새로운 섹터의 반도체들이 관심의 핵으로 떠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는 이들이 주변 장치라는 거예요. 주변 장치. 이들만 단독으로 구성해서는 뭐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들은 그냥 주변 장치예요. 도와주는 장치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들이 연산한 결과를 CPU로 보내주면 이들이 연산한 결과값들을 버무리고 종합해서 우리의 모니터상에 딱 이겁니다 하고 하나의 콘텐츠로 보여지게 되는 것이 바로 CPU의 역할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컴퓨터의 전체적인 연산과 제어를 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CPU는 인공지능 시대에도 여전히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반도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CPU가 이상하게 변방으로 밀려난 경향이 있는데 사실상은 CPU가 없으면 설명이 안 되기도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서도 CPU가 여전히 상위의 반도체인 이유가 있죠. 아까 설명드린 그대로입니다. 인공지능의 총화라고 불리는 지피유 병렬 연산도 CPU의 통제 하에서만 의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인공지능 연산 과정을 도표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될 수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시면 사용자가 요청을 보냅니다. 뭐 키보드로 입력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 키보드로 입력된 요청을 수신하고 그리고 필요한 데이터들을 메모리로부터 끌어오고 이제 그런 준비들을 CPU에서 담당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데이터들을 지피유가 잘 버무리기 쉽게 전처리를 살짝 해요. 그리고 작업, 전체적인 작업들을 scheduling하는 거, 아 이거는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렇게 연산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대략의 이제 scheduling을 딱 해서 지피유로 던져줍니다. 그러면 지피유가 뭐 합니까? 그 scheduling에 따라 가지고 병렬 연산 쫙 데이터들 끌어 모아서 이제 모델을 만드는 거예요. 대규모 병렬 연산을 한 다음에 이 결과값을 CPU로 던져줍니다. 그러면 CPU가 다시 지피유가 설계해준 이 모든 병렬 연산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 모델을 가지고 결과를 수집하고 후처리를 해서 사용자에게 출력장치를 통해 보여주는 거죠. 출력장치라 하면 프린터가 될 수도 있고 모니터가 될 수도 있고, 뭐 드물긴 하지만 레코딩 장치나 오디오 장치라든지 아니면은 비디오 장비 이런 것으로 이제 출력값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출력값을 보여주는 그 작업 자체도 CPU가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인공지능 연산에서 지피유가 담당하는 부분, 엔피유, neuromorphic 반도체 등등등이 담당하는 부분은 대량의 데이터들을 쫙 긁어 모아서 학습을 시켜서 하나의 모델을 만드는 과정, CPU에서 취약한 병렬 연산이 필요한 과정에서 지피유가 CPU의 부하를 줄이고 연산 속도를 높이는 가속의 역할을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GPU 기반의 AI 반도체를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AI 가속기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CPU가 부족하거나 못하는 연산을 지피유에서 도와주는 개념인 겁니다. 그 이외에 나머지 데이터베이스 관리, 연산 작업 및 scheduling, 연산 오더, 그리고 지피유가 구축한 모델 중 결과값을 정리를 해서 최종적으로 사용자의 모니터나 프린터의 결과값을 출력해주는 거의 모든 연산 과정의 통제를 CPU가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인공지능 시대에서도 CPU는 여전히 중요한 반도체예요. 지피유의 연산 능력이 중요한 만큼 AI 연산에서 CPU가 차지하는 영향력 또한 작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성능 좋은 GPU 가속기를 확보했다라고 하더라도 이를 진두지휘하는 CPU의 성능이 변변치 못하다라고 한다면 제대로 된 AI 연산을 실행할 수조차 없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에서 그렇게 무수히도 이 CPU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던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인텔이나 AMD에 종속되지 않은 자사의 시스템으로 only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기 위한 포석을 끊임없이 두어왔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엔비디아의 노력에 대한 결실이 드디어 맺혔는데 바로 그것이 뭐냐? 그레이스 CPU입니다. 엔비디아의 슈퍼칩으로 불리는 지비 이백에는 두 개의 블랙웰 GPU 그리고 하나의 그레이스 CPU가 하나의 세트를 이루면서 지비 이백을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일단은 only 엔비디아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수 있는 기반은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엔비디아가 자사 시스템만으로 AI 데이터 센터 구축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 들고 나온 플랫폼이 바로 이 지비 이백이거든요. 그리고 지비 이백에 탑재된 CPU가 그레이스 CPU죠. 이 그레이스 CPU는 어떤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해서 설계가 됐을까요? X86일까요? 아니면 ARM일까요? ARM입니다.
그레이스 CPU는 X86 아키텍처를 사용하지 않아요. 이제까지 서버용 CPU는 인텔의 텃밭이었거든요. X86 진영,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인텔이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했던 그야말로 인텔의 노다지 중 노다지가 바로 이 서버용 CPU 시장이었습니다. 에이아이용 CPU 시장은 말 그대로 인텔만의 독점 시장이었다 라고 보아도 과언은 아니에요. 자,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이 그래프가 뭐냐? AI 데이터 센터가 부각되기 시작했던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AI 데이터 센터용 CPU의 점유율입니다. 자, 보세요. 이천십구 년을 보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AMD가 한 이, 삼 퍼센트 차지하고 나머지 구십칠, 팔 퍼센트를 다 인텔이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래프를 보시면 스멀스멀 AMD가 치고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시면 인텔의 팔십 퍼센트 고지가 무너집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가면은 약 칠십 퍼센트 점유율까지 내려가요. 계속 경쟁사인 AMD에게 시장의 파이를 야금야금 빼앗겨 왔다 이거죠. 그런데 이 아래에서는 AMD가 치고 올라오는 게 보이잖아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상황이고, 큰 틀에서 보자면 X86 아키텍처의 영향력은 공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인텔이 조금 더 성능 좋은 CPU를 제때에만 출시를 계속해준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되찾아올 수 있었던 시장이었다 이거예요. 하지만 이 그래프의 상단을 보시면 흰색 부분이 보이죠? 인텔의 점유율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이 흰색 영역 무엇일까요? 바로 ARM 기반의 CPU들이 서버 시장에 진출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엔비디아의 서버용 CPU 그레이스의 약진이 돋보이고 있다라고 보아도 과언은 아니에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RM 기반 CPU는 우리가 알고 있을 때 스마트폰, 노트북 컴퓨터, 태블릿 등 모바일 장비들을 위한 저전력 CPU 아키텍처 아니었냐 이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서버 부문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것일까 라는 의문점이 생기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것에 대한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X86 기반 CPU 그리고 ARM 기반 CPU의 차이점은 무엇이고 각각의 경쟁력은 또 무엇이며 AI 서버에서 어떤 진영의 CPU가 더 두각을 드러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것들을 한번 자세하게는 아니지만 수박 겉핥기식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일단 X86 아키텍처하고 ARM 아키텍처는 처리하는 명령어 세트 자체가 다릅니다. X86 아키텍처의 명령어 세트는 복잡한 명령어를 빠르게 처리하는 데에 특화되어 있어요. 하지만 ARM 기반의 아키텍처는 단순, 일관, 명확한 명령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장황하게 붙은 복잡한 명령어가 아니라 전원 켜, 꺼, 이 앱 실행해, 여기에서 인증 진행해, 이런 거 같은 굉장히 간단 명료한 명령어들을 빠르게 처리하는 데에 특화되어 있는 게 ARM 아키텍처를 사용한 CPU의 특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명령어의 차이점이나 이점, 단점 등을 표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일단 명령어 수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가 더 복잡할까요? 당연히 X86 아키텍처가 처리하는 명령어가 훨씬 더 복합적이고 복잡하고 많아요. 그러니까 X86 아키텍처의 명령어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어머니가 이제 저한테 심부름을 시키는 거죠. 야, 집에 가서 빨래도 하고 밥 좀 해놓고, 그리고 아버지가 주무시고 계실 테니까 아홉 시경 해가지고 깨워드리고, 그 다음에 아홉 시 반에 너 수학학원 가야 되니까 학원 늦지 않게 가라. 이거 벌써 명령만 네 개죠. <laughs> 그런데 이거를 굉장히 길고 장황하게 이렇게 이어 붙여놨지 않습니까? X86 아키텍처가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많고 복잡하다. 반면 ARM 아키텍처는 이런 식입니다. 엄마가 저한테 하교하고 나서 한 네 시쯤에 전화를 걸어요. 학교에서 도착했니? 예. 밥 먹어? 알겠습니다. 밥을 먹습니다. 네 시 반쯤에 또 전화를 해요. 집안이 어떻니? 좀 지저분한데요? 집안 청소해. 예, 또 집안 청소를 막 합니다. 또 한 다섯 시경 해가지고 전화가 옵니다. 아버지 지금 주무시니? 예, 낮잠 주무시는 중입니다. 어, 아버지 오후 아홉 시에 무슨 일이 있으셔가지고 깨셔야 되니까 아홉 시 정도에 깨워. 예, 알겠습니다. 아홉 시에 알람 울리면은 깨워요. 자, 그 다음에 어머니가 한 아홉 시 오 분 정도에 또 전화를 겁니다. 너 오늘 야간 수업 있지 않았니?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지. 너 거기 늦지 않게 가. 예, 알겠습니다. 아홉 시 반 땡 하면은 학원에 가 있는 거죠. 이렇게 딱 간단 명료하게 짧게 짧게 끊어서 그때그때 이제 명령어를 처리하는 스타일의 그런 명령어 세트가 바로 에이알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명령어 길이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가변적이고 깁니다. X86은 막 덧붙여진 게 많다 이거죠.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하지만 ARM 아키텍처의 명령어는 비교적 삼십이 비트, 더 짧은 거는 십육 비트 정도로 정형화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산 방식 X86은 명령어가 길고 복잡해서 여기저기서 긁어와야 될 데이터가 많아요. 물론 CPU 내에 캐시 메모리가 있긴 하지만, 그리고 레지스터 공간이라고 해서 좀 더 빠른 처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데이터 처리 공간이 있는데 그 레지스터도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기저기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끌어와야 돼요. 외장 메모리의 성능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외장 메모리 주요 생산자가 누구죠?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디램 삼 사가 있겠죠. 그리고 디램의 데이터만으로 처리가 안 되는 거는 장기 기억장치, 낸드에 들어가 있는 기억장치까지 끌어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X86 아키텍처는 굉장히 메모리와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연산을 이루어냅니다. 자, 반면 ARM은 뭐라 그랬죠? 짧고 명료하고 간단하다라고 그랬죠. 명령어 세트가. 그러니까 간단간단한 거를 메모리도 아니에요. 물론 메모리가 있긴 합니다. 메모리가 있긴 합니다만 간단간단한 명령어들을 자주 처리하기 때문에 그 간단한 명령어를 처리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레지스터라는 데이터 처리 공간이 있습니다. 레지스터 공간을 아주 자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처리의 물리적인 길이가 매우 짧죠. X86 기반의 아키텍처를 사용한 CPU에서는 외장 메모리에 있는 거를 긁어와야 되니까 물리적인 거리가 길지 않습니까? 그리고 따로 독립적으로 존재하잖아요. 다만 ARM 같은 경우에는 레지스터에서 옆에서 바로바로 불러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칩이 패키징 자체가 다릅니다. 가까운 데에서 데이터를 끌어오는 ARM, 먼 곳에서 데이터를 이것저것 마구 끌어와야 되는 X86. 전력 효율은 어떨까요? 당연히 X86은 전력 효율은 포기했습니다. 다만 ARM 같은 경우는 모바일 장치를 겨냥해서 만든 아키텍처들이기 때문에 전력 효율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X86은 그냥 전원선 꽂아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전력이 얼마나 들어가든 그리 큰 상관은 없는 겁니다. 물론 전기세가 많이 나오겠죠. 그렇지만 ARM은 뭐예요? 배터리에서 전력을 긁어와야 돼요. 그만큼 전력을 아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력 효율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한눈에만 보아도 두 아키텍처가 사용하는 명령어 세트와 그 특성이 확연하게 갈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죠. 자, 두 명령어 세트의 중요한 특징을 좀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X86 진영에 사용되는 명령어는 CISC 명령어 세트라고 불리거든요. 만능 리모컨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 가지 명령을 한 사람이 열심히 수행하는 게 CISC 명령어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엄마가 뭐 집 청소해놓고 밥 먹고 아빠 깨우고 학원 갔다 와라, 그런 다음에 몇 시에 자야지 라는 것까지 굉장히 복잡한 거를 한 번에 시킨다 라고 하는 게 CISC라고 한다면, ARM 같은 경우에는 명령어들이 굉장히 단순하게 축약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까. 그러니까 ARM 진영에서 쓰는 RISC, RISC 명령어 세트는 굉장히 단순 명료하고 정형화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X86과 ARM의 이 아키텍처 차이를 살펴보았잖아요. 명령어 세트의 차이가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성능은 어떠냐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X86을 활용한 프로세서는 ARM을 활용한 프로세서보다 보편적인 성능이 좀 더 우위에 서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더 복잡한 명령어 세트를 고용량의 메모리를 사용을 해서 액세스하는 만큼 많은 전력을 소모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성능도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을 요하는 gaming 피씨나 데스크탑, 그리고 서버, 워크스테이션 등 고성능 컴퓨팅이 필요한 분야에 X86이 주로 사용이 됩니다. 이제까지 인텔이 서버와 데이터 센터용 CPU의 최강자로 등극해왔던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이다 이거예요. 인공지능 연산의 시대로 빠르게 이행을 하면서 성능 좋은 CPU의 수요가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다. 그리고 더욱더 복잡한 명령어를 수행하는 고성능의 CPU 수요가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기에서 인텔의 패착을 아쉬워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인텔이 시장 방어를 잘 했다면 약속대로 신규 씨피유들을 꾸준하게 기한 내에 출시하면서 시장의 신뢰를 계속해서 받았다면 여전히 인텔은 인공지능 시장의 주도적 위치를 유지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쉽다는 거예요. 자, X86 CPU는 일반적으로 램 그리고 지피유와 같은 주변 구성 요소와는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지금 나오는 CPU 모델들은 chiplet 구조를 적극적으로 차용하고 있습니다만, 이전에 monolithic CPU 시절에는 CPU가 독립적으로 존재를 하고 거기에 외장으로 붙는 수많은 주변 장치들이 있었다. 그 주변 장치 중 하나가 지피유이고, 그리고 램, 낸드, 주변 기기 반도체들이 함께 좀 유기적으로 반응을 해야 되는 스타일의 CPU가 바로 X86 아키텍처 기반의 CPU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X86 진영에서도 chiplet 구조를 적극적으로 차용하면서 ARM과 유사한 구조로 변모해 가고 있다. 이게 바로 시장의 트렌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X86 아키텍처 자체가 주변 기기 간의 호환성에 방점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X86이 범용으로 이 기기하고도 호환이 되고 저 기기하고도 호환이 되지 않으면은 연산 자체가 어려워지는 순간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X86 기반의 CPU는 최대한 넓은 범위의 주변 기기 반도체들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호환성이 좋아야 합니다. 그만큼 높은 성능을 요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CPU의 존재가 유기적인 다른 주변 기기와의 연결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방대한 명령어 세트를 갖추게 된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반면 ARM 진영의 프로세서는 뭐죠? System on Chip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ARM 진영의 프로세서에는 이 주변 기기 반도체라고 불리는 요소들이 다 하나의 칩셋으로 패키징이 돼서 들어가는 거예요. 조립형 반도체가 탄생을 하는 겁니다. 중앙 CPU 유닛하고 GPU 유닛 붙이고 엔피유 유닛 붙이고 그게 붙이고 붙이고 해가지고 커다란 interposer 기판 안에 다 때려 박는 거죠. 그런 다음에 하나의 칩으로 패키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system on chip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한 칩 안에 레지스터, 캐시 메모리, 그리고 메모리, GPU, 엔피유 등 각종 연산을 돕는 칩의 구성 요소들이 하나의 시스템 안에 패키징돼서 효율적인 연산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system on chip 구조를 에이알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유는 말해 못하겠습니까? 전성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로 ARM 기반의 씨피유가 탑재되는 기기들은 대부분 전원선을 연결하지 않고도 배터리만으로도 구동될 수 있는 디바이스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폰, 태블릿, 스마트워치, 그리고 이 무선 이어폰 등등 저전력이 필요한 시장에는 어디에나 ARM 씨피유가 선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X86은 절대 못 들어간다. 왜냐? 전기 먹는 하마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한 시간 컷, X86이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X86 진영과 비교했을 때 에이알엠은 저전력에 특화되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저전력에 특화되기 위해서 갖추어야 되는 특징들이 바로 ARM 아키텍처의 특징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단순한 명령어 세트, 연산구조 단순화 및 주변 기기를 한 칩 안에 묶는 첨단 패키징, 이런 것들이 다 전성비의 확보를 위해서 구비되어야 되는 ARM 씨피유의 조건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성비 측면에서 승리한 ARM 진영이 스마트폰으로 대변되는 모바일 기기 쪽을 정복을 했다라고 한다면, 성능 측면과 주변 기기 호환성에서 승리한 X86이 고성능 피씨 그리고 서버 데이터 센터 CPU 등 고성능 작업이 필요한 영역을 정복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X86과 ARM 간의 소프트웨어 호환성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X86 칩용으로 설계된 운영체제는 ARM 기반의 씨피유에서 실행이 될까요? 안 될까요? 기본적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ARM 기반의 씨피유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코딩을 수정을 한다든지 ARM 씨피유에서 돌아가는 용의 프로그램을 따로 제작을 한다든지 그런 게 있죠. 그리고 반대로 에이알엠에서 돌아가는 걸 X86에서 돌릴 수 있냐? 호환이 안 맞아서 안 됩니다. 자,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오에스, 즉 운영체제는 해당 하드웨어의 CPU 아키텍처에 특화된 명령어 세트를 사용해서 기본 하드웨어와 직접 통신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안드로이드는 ARM 기반의 칩에서 실행되도록 설계된 오에스입니다. X86에서 안드로이드를 실행하기 위해선 전체적인 오에스를 X86 아키텍처에서 실행되도록 포팅을 하거나 혹은 인텔의 가상 플랫폼을 사용해서 엠테리아 오에스와 같은 안드로이드 버전을 실행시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ARM 진영의 CPU를 사용하는 기기에서 윈도우나 혹은 X86 운영체제에서 실행되도록 세팅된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도 동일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안드로이드용으로 포팅을 하거나 가상 플랫폼을 사용하거나 이걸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만큼 두 아키텍처 간의 호환성은 극악을 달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쓰는 노트북이 갤럭시북이잖아요. 이 갤럭시북에서도 스냅드래곤 X 엘리트가 탑재된 노트북이 있습니다. 그거는 호환성에서 좀 문제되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에이알엠용으로 재설계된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시 깔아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어디에서 발생이 되느냐? 바로 아키텍처의 차이에 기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반도체 이슈 쉽게 풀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와 함께 반도체를 알아가요. 어려운 반도체 이슈.